매주 만나는 정치 이슈 뉴스 시사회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네, 더 이상 예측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아유, 다행이에요.
네.
정말 불확실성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힘들어했었는데,
한 달쯤 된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다행히도 헌법재판소가 4월 4일 금요일 11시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를 하겠다고 기일 지정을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 나고 나서 전반적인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금융시장부터 우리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탄핵 그 선고일을 잡겠다라고 하기 전부터 막 주가가 상당히 막 올라갔고 발표 나고 난 다음부터는 더 많이 올라갔어요.
예. 예.
그리고 환율도 좀 이렇게 좀 떨어졌고요. 금융시장에서부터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리스크가 해소됐다라는 것, 그것 때문에 조금은 안정화되는 것 같고요.
예.
일단은 뭐 국민들께서도 다행히도 이제 선고 기일이 정해져서 다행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여당, 야당이 지금 선고 기일이 잡히지 않으니까 4월 18일 이후에 헌법재판관 2명이 사퇴를 해서 헌법재판소가 이제 선고를 못하게 되면은 어떠한 시나리오를 짜야 되느냐, 이거 가지고도 막 갑론을박 며칠째 했었거든요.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뭐 임기 연장법을 추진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었고요.
거기 이제 맞불러가지고 국민의힘에서는 좋아, 그럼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고 대통령 목 2명의 헌법재판관을 한덕수 권한대행이 임명해가지고 그러면은 보수 쪽 사람들이 한 5명, 6명 되니까 그럼 그때 이제 윤석열 대통령 선고하면 되겠네.
네.
이런 식의 이제 얘기들이 막 나오기 시작할 때쯤이었거든요.
네.
다행히 어쨌든 선고기일이 잡혀가지고 여러 가지 정말 해괴망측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일단은 다행입니다.
이제 그렇게 추진하려고 했던 것들은 이제 수면 아래로 내려오게 된 거죠.
맞습니다.
근데 여와 야가 길은 빨리 잡아달라고 했습니다만 서로 예측하는 건 정반대 상황이더군요.
그렇죠. 어제 이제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빨리 헌재는 빨리 선고를 해달라 그렇게 요구를 했었잖아요.
예.
제가 이제 오늘 오전에 대통령실 분위기를 좀 알아봤더니 기각이나 각하를 확실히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대통령이 곧 복귀할 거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업무 정상적으로 하고 대통령이 오면 보고할 수 있도록 보고도 잘 만들어, 보고서도 잘 만들어 놓자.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대통령실은.
네.
예.
그리고 여당 같은 경우도 좀 거리에서 강경하게 투쟁하는 중진 의원들 중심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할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강하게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예. 또 윤상현 의원은 또 3일 동안 헌재 릴레이 걷기 한다면서요.
그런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이겠죠. 이제 3일만 우리가 버티면은 윤석열 대통령 복귀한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고 방어하는 애국 시민들, 당원들 다 모여가지고 헌재 앞으로 모이자. 뭐 마지막 3일만 더 압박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재명한테 정권 안 뺏길 수 있다. 막 이러한 선전선동을 계속 더 강하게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세뇌 교육을 시키는 거죠.
아.
윤석열 대통령은 복귀할 거야.
예.
3일만 더 열심히 하자. 그러면은 뭐가 생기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뭐가 생기나요?
그리고 유튜버들은 또 뭐가 생기겠냐고요. 후원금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평결은 오늘 이미 마쳤다는데.
그렇죠.
<laughs>
이제 이미 다 결론은 났죠.
네.
마음속에 이제 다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근데 그냥 아직은 결정이 나지 않았어요. 그 아직 평결, 예를 들면은 그 판결문 쓰는 거는 4월 4일 금요일 11시 직전에 모여가지고 그때 최종 결정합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헌재를 압박해야 됩니다. 재판관 압박합시다. 막 이런 선전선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정치권은 약간 좀 냉정을 찾아가는 분위기가 될 수 있는데 그 거리에서 지지자들을 선전선동하는 분들이 더욱더 목소리를 높일 가능성이 있어가지고요.
예. 네.
거리에서의 혼란 상황은 더 심해질 것 같다라는 걱정이 듭니다.
예. 정확히 다시 한번 짚어드려야겠군요. 그렇다면 오늘 평의가 1시간 정도 진행이 됐고 이후에 평결을 마쳤고 결정문도 이제 써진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이미 다 두 가지 버전으로 다 만들어 놨다고 그러더라고요, 보통은.
예. 그리고 이제 네, 4일에는 이제 서명하고 결정문 확정하는 그런 일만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헌법의 요건에 맞지 않게 선포를 했고, 국회와 선관위라는 헌법상의 기구에 군대를 보내가지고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했다. 이것은 국헌문란이다. 이것은 내란죄에도 해당이 되고 이것은 탄핵의 사유다라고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을 쭉 이제 살펴보면은 헌법재판관들이 다 우리보다 이제 법률가로서 30, 40년을 살아온 분들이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의해서 판단한다면 이거는 인용을 안 할 수가 없다.
예.
그런 예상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이제 네, 그런 것들이 만장일치가 될지 전원일치가 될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영 넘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저는 만장일치가 될 것 같아요. 만장일치와 전원일치가 약간의 좀 개념이 다른데, 만장일치는 맞아요. 이거 다 인용해요. 다 똑같은 입장이에요. 이거 헌법을 유린했고 뭐 헌법 수호할 의지도 없어요. 대통령직에서 파면해야 돼요. 다 똑같은 의견이에요. 이게 만장일치고요.
네.
전원일치는 누군가 한 명이 아 그래도 요거는 파면에 이를 정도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요것도 좀 애매모호한데 다른 것들 좀 살펴보니까 이거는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없어요. 이런 것이 이제 전원일치인 거예요.
네, 소수 의견을 다는군요.
그러니까 소수 의견.
네.
네. 소수 의견을 한두 줄이라도 쓰지 않고 그냥 전반적으로 모두 다 의견이 합치되면 만장일치.
예.
소수 의견 조금이라도 이렇게 이의 제기를 하면 전원일치. 그러니까 그거 다 인용이죠. 인용인데 다 모두 그냥 100% 동의하냐 아니면 99% 동의하냐 그런 건데, 많은 분들은 어쨌든 헌법재판관들이 이념과 진영과 뭐 지지하는 정당, 뭐 좋아하는 정치인 이런 걸 다 배제하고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의하면은 만장일치로 파면 선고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4월 18일 안에 이제 날짜가 잡혔기 때문에 법적 판단을 넘어서 정치적으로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까요?
네. 만약에 파면 선고가 되면 이제 대선이 벌어지는 거죠. 이제 지금 현재 여론 지형상 보면 정권 교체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여야의 위치가 바뀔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확정이 돼서 대통령직에서 파면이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다른 혐의로, 내란죄 말고 다른 혐의로 검찰이나 경찰의 조사를 받고 기소를 당할 가능성도 높고, 국회에서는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특검법 통과를 빨리 시키려고 할 거예요.
예. 예.
그렇게 되면 김건희 여사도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밖에 없고, 그냥 대통령이 파면된다면 제가 예측하기엔 다음 주 중에 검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를 좀 먼저 소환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벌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바로.
네.
예, 예. 그래서일까요? 오늘도 이 뉴스도 나오거든요. 심우정 검찰총장 딸 채용 의혹에 대해서 약간 보류하겠다, 채용을.
네, 네. 네.
예.
아, 이거 당연히 보류해야지. 그게 좀 너무나 의혹이 많잖아요. 물론 외교부에서는 감사원에 뭐 공익감사를 요구를 했는데, 이거는 절차를 봐도 뭔가 상당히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네. 예.
이것은 감사가 아니라 수사와 조사가 필요한 대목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예, 그렇기는 한데 금요일에 이제 탄핵 선고가 있다는 얘기가 나온 다음에도 이 기사가 나와서 참 시점이 그렇구나라는 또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냥 알아서 누워요, 이제.
예. <laughs> 이번 주 금요일에 탄핵 심판 선고를 생중계하고 또 일반 방청객도 시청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는데 이건 또 어떤 의미를 갖습니까?
예. 네. 네. 그러니까 투명하게 국민들 앞에 자신들이 판단하고 여러 가지 결정한 것을 그냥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공정성 문제와도 연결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신 있다, 저희 헌법재판소를 신뢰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자신감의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한 축이 있고, 이 중요한 상황을 생중계나 일반 방청객 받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정말 전 세계가 관심이 있는 세계 판결이 될 수가 있잖아요.
네.
이거를 그냥 만약 녹화 중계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는 그 판결문 읽을, 뭐 예를 들면 20, 30분이 될지 1시간이 넘어갈지 아직 예측할 수는 없지만 그 시간 동안 정말 국가적인 에너지가 불필요하게 소모될 수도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투명성을 강조하면서 공정성을 보여주고 헌법재판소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조치다라고 말씀드려요.
이게 생중계가 되는데 소수 의견이 뭐 한 명 또는 두 명 정도 있어서 본인의 이름이 이제 낭독이 <laughs> 되고 내용이 나온다면 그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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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연? 그렇게 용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요.
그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는 헌법재판관이 계실까라는 좀 생각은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재판 선고 기회를 못 잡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질질 시간이 지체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는 상당히 선고 기일이 늦게 잡혔지만 또 어찌 보면 생각한 것보다는 또 빨리 잡힌 부분이 있어요.
예.
그렇죠? 이번 주에 될까?
네, 네.
막 이번 주 선고할까? 다음 주도 선고 안 하고 18일 날 넘어가면 어떡하지?
4월 18일도 넘어갈까? 네.
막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일단은 그런 분위기를 어쨌든 헌법재판소에서도 읽고 좀 결단을 내린 것이 아니냐. 저렇게 조기하겠다라고 결단을 내린 거면 그냥 인용으로 하나의 뜻으로 좀 모아진 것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예. 4월 1일에 발표가 된 건, 국민도 그렇고 거의 이제 마지막 단계에 다다른 날짜 아닙니까?
예.
이 날 넘어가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를.
그러니까 저희가 저번 주부터 헌법재판소를 상당히 많이 비판을 해왔잖아요. 당신들 지금 뭐 하는 거냐.
예.
이 불확실성 때문에 나라가 지금 대단히 어려워지고 경제도 좀 망가지고 있고 국민들 대단히 불안하고 혼란스러워하는데 왜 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저렇게 결정을 뒤로 미루는 비겁한 모습을 보이냐. 헌법재판소 재판관들 당신들 자격 없다. 헌법재판소 이거 폐지해야 된다. 막 이런 막 분노가 막 표출이 되고 국민들이 화가 많이 나셨잖아요.
네.
저희 같은
그럴만 했죠. 네.
평론가들도 방송에 나와서 계속 뭐 하는 거냐고 지금 빨리 결정을 내려줘야지. 그렇게 비판한 것도 좀 빨리 선고 날짜를 잡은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 헌법재판소는 이 법적 판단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파장, 국민 여론 이런 것도 고려합니까?
그렇게 봐야죠. 그렇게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만 재판을 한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고기일이 뒤로 늦어진 것도 저는 정무적인 판단이 들어갔다. 저는 조금 좀 과하게 얘기를 하면 헌법재판관들이 정치에 오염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누가 봐도 저희들 <laughs> 법률 문외한인 저희들이 봐도 윤석열 대통령 이거 정말 헌법 요건에 맞지 않는 비상계엄을 한 거잖아요.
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나와서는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없다라는 해괴한 얘기들을 막 했잖아요.
네.
지금 기억나세요? 뭐 내가 가면은 국회에서 박수 쳐줘야 되는데 박수도 안 쳐주고 말이야. 그리고 내가 뭐 그 과정 중에 홍장원한테 격려 전화한 거야. 그리고 하이브리드 전쟁 막 이런 이상한 얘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너무 많았죠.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으로서 자격을 회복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비판을 많이 했잖아요.
예.
헌법재판관들이 어쨌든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만 판단을 할 거야. 그렇게 계속 믿어왔었는데 이게 시간이 점점 늦어지면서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2심 전에 할까 후에 할까? 아, 후회하겠지. 그래서 보수 진영에 좀 면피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도 하고 4월 2일 날 재보궐선거 있잖아요.
예.
재보궐선거에 영향 주지 말아야지. 우리가 그 전에 하면은 선거에 민심에 영향을 줄 거야. 그러니까 그 이후에 해야지. 막 이런 식의 정무적인 판단을 했다면 그것도 옳지가 않죠.
예, 네, 네. 4월 4일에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11시 전에 일단은 평결을 하기 위한 최종 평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런 다음에 11시에 문형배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 이제 판결문을 20분 30, 박근혜 전 대통령 때 한 30분 정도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런데 이번에 쟁점이 좀 많아서 그보다 조금 더 길어질 것 같다라는 예측이 있고요. 거기서 만약 파면 선고가 나오게 되면 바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나야 되기 때문에 관저에서 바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이삿짐도 싸고 이제 아크로비스타 사저 청소도 해야 되니까 하루 이틀 정도 있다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사저로 복귀하는 장면을 국민 여러분께서 생방송으로 지켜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네. 청소가 전혀 안 돼 있다고 하던데, 예, 듣기로는.
지금 청소하면은, 아니 생각해보세요, 교수님이. 지금 탄핵이 인용될 것 같으니까 사저 청소 좀 해놔야 되지 않을까요? 좀 밤에는 날씨가 추우니까 보일러도 좀 틀어놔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간 큰 참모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탄핵 선고난 다음에 사저의 정리는 진행될 것 같습니다.
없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문형배 재판관과 이미선 재판관은 퇴직하기 딱 2주 전에 탄핵 선고를 하게 되는군요.
그렇게 되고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소문처럼 떠돌아다닌 얘기인데 이제 이번 주 주말에 헌법재판관 중에 이제 한두 분이 운동 약속을 원래대로 다 잡아놨다.
네. 아.
그런 얘기도 있고 4월 10일 날 두 분의 이제 재판관 퇴임을 하니까 환송 만찬 재판관들께 환송 만찬도 4월 10일 날 잡아놨다.
예. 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동안 애쓰셨으니까, 예.
예.
하셔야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은 어느 정도 다 조금 발표는 늦게 됐지만 좀 재판관들의 결심은 진작 뭐 결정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해 봅니다.
예. 아니, 이거는 이제 다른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이제 두 명의 재판관이 퇴직을 하게 되면 일단 수적으로는 6명밖에 안 남는 건데, 그 이후는 또 어떻게 돼야 될지 이것도 아직 정리가 안 됐겠군요.
네. 네. 그거는 이제 대통령 임명 몫이니까요. 대통령이 파면이 되면, 대통령 권한대행이 그거를 임명하는 것은 적절치가 않고, 그건 또 다른 법적인 논란을 불러일으킬 거고, 헌법재판관은 국회에서의 동의 절차가 좀 필요하거든요.
예. 예.
뭐, 민주당이 가만히 안 있을 거고요. 대선 국면에서 이렇게 한덕수 국무총리가 헌법재판관들을 임명할 무리수를 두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찌 보면 이제 그 전에 다 그러면 사건들을 처리하려고 먼저 앞당겨서 했나? 하는 생각도 <laughs> 선고일이 정해지고 나니 들 수도 있겠네요.
결과론적으로는 뭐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제 판결 이후에 중도층의 민심 흐름 어떨 것 같으십니까?
네. 그게 이제 대선의 결과를 좌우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중도층의 이제 생각이.
예.
근데 양쪽 지지층은 엄청나게 흥분할 거란 말이에요. 야, 이제 민주당 지지층은 야, 이제 우리가 정권을 되찾아올 수 있다. 우리끼리 그냥 서로 결속하자, 뭉치자, 막 이럴 거고, 국민의힘이나 보수파 지지층 같은 경우에는 아, 우리가 이제 흩어지면은 정권 뺏긴다. 이재명 대통령 되게 만들면 안 되지. 뭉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20% 정도의 중도층이 야, 윤석열 정말 나쁜 짓 많이 했네. 이번엔 정권 교체에 힘을 실어줘야지. 라고 생각할 가능성도 있고, 야, 지금 국회가 민주당이 압도적인 의석을 갖고 장악을 하고 있는데 입법권을 장악한 민주당이 행정권, 대통령까지 차지하게 되면 이거 정말 더 독재 국가로 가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우리가 다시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중도층도 있을 것 같아서 양쪽에서 어떻게 선거 캠페인을 하는지, 특히 저는 국민의힘이
예.
대선 후보 경선 과정 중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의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한다면 이거는 중도층이 고개를 절레절레 젓겠죠.
네.
아유, 저 사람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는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잖아요. 나 대통령직에서 파면됐고 지금 재판받고 다른 조사도 받을 거고 또 구속당할 수 있네. 그러면 나를 도와주고 나를 옹호해주는 사람을 대선 후보 만들고 당대표 만들어야지. 정치적으로 영향력을 끼치려고 노력을 하겠죠.
윤석열 대통령 입장이라면 그렇게 하겠죠.
그렇죠.
예.
그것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 의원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그래 우리가 대선 지더라도 윤석열 지키자라고 할지, 아, 이제 윤석열은 됐고 우리 국민의힘이 살아야 되니까 좀 합리적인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좀 결정해보자, 이런 흐름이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여론조사 결과로는 탄핵 심판이 인용이 됐을 때 조기 대선을 이제 가정한다면 정권 교체 여론이 높아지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아유, 그럼 구도 자체가 완전히 뭐 정권 교체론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민주당에게 상당히 유리한 구도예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